안녕하세요 여러분, 히니입니다. 오늘은 이미지가 조금 다르죠? 이번에는 성숙함과 사랑스러움을 동시에 낼 수 있는 데일리 코랄 메이크업을 준비해봤어요. 피치 피치한 컬러감이 웜톤 분들에게 찰떡인 메이크업이랍니다. 예뻐 보이고 싶은 날 한 번씩 따라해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오늘 메이크업 같이 한번 시작해볼까요? 오늘 베이스는 비비크림을 발라줄게요. 이 제품은 굉장히 가볍고 발림성이 좋은 제품이에요. 발림성이 어느 정도로 좋냐면 약간 비비크림이 아니고 로션 바르는 듯한 그런 느낌이에요. 굉장히 부드럽고 촉촉해서 뜨는 현상 없이 가볍게 밀착되는 그런 제품이랍니다. 그리고 21호, 23호 이런 호수 없이 얼굴에 바르면 자연스럽게 톤 보정이 되는 비비크림이라서 남자분들도 충분히 사용하실 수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손으로 충분히 두드려 주시고요. 이마에도 꼼꼼하게 발라줄게요. 그리고 남은 여분으로 목에도 발라줘서 얼굴과 목의 톤 차이가 없도록 자연스럽게 맞춰줄게요. 자, 다음은 컨실러로 눈에 띄는 잡티들을 다시 한번 커버해줄게요. 제가 요즘에 트러블이 났던 자리에 또 나고 또 나고 이게 계속 무한 반복이라서 너무 스트레스 받아요. 아무튼 이렇게 컨실러로 발라주시고요. 이번엔 퍼프로 가볍게 두드려서 커버해줄게요. 앞에 발랐던 비비크림은 조금 가벼운 만큼 커버력이 조금 떨어지는 편이라서 컨실러가 필수적이에요. 네, 여기까지 하면 일단 베이스 메이크업은 완성입니다. 자, 다음은 눈썹을 그려줘야겠죠? 제가 항상 쓰는 펜슬 형태의 아이브로우로 오늘은 약간 둥근 세미 아치형의 눈썹을 그려볼게요. 밑라인과 윗라인 가이드라인을 잡고요. 눈썹 결대로 한 번에 칠한다기보단 계속 계속 덧칠하는 느낌으로 발라주시고요. 눈썹 앞머리는 자연스럽게 스크류 브러쉬로 빗어서 블렌딩 해줄게요. 옆쪽 눈썹도 마찬가지로 그려줄게요. 이런 세미 아치형의 눈썹은 일자 눈썹보다 약간 조금 더 성숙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이렇게 양쪽 눈썹을 다 그려주면 눈썹 완성입니다. 다음은 섀도우를 발라줄게요. 이 팔레트는 정말 웜톤을 위한 컬러들만 조합해놓은 그런 구성인 것 같아요. 여기서 오늘 베이스 컬러는요, 이 쉬머한 핑크색 컬러를 먼저 깔아줄게요. 손으로 묻혀서 눈두덩이 전체 넓게 펴발라줍니다. 은은하게 빛나는 컬러라서 부담스럽지 않게 베이스로 깔아주기 좋은 것 같아요. 눈 밑 언더에도 꼼꼼하게 발라줍니다. 옆쪽도 마찬가지로 깔아줄게요. 눈두덩이에 한 번, 눈 밑 언더에 한 번 이렇게 넓게 깔아줍니다.
Overnight phenomenon, rapping to the beat.
자, 다음엔 이 총알 브러쉬에다가 약간 peachy peachy한 이 코랄 핑크 컬러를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깔아줄게요. 베이스 컬러보다 조금 더 좁은 영역에 코랄 색감을 더해주는 작업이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더에도 마찬가지로 전체적으로 한번 쑥 훑어줄게요. 그리고 옆쪽 눈에도 쌍꺼풀 라인 안쪽으로 한번, 언더에 한번 이렇게 색감을 더해줍니다. 짠! 발색은 대강 이렇답니다. 정말 예쁘지 않나요? 그런데 여기까지 하면 눈이 약간 떠 보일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는 이 초코 브라운 컬러를 조금 더 얇은 브러쉬에 묻혀서 속눈썹 가까이에 음영을 줄게요. 약간 아이라인 그리는 느낌으로 그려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언더에도 삼각존을 채워준다는 느낌으로 발라줄게요. 이번에도 옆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다음에는 애교살에 조금 더 힘을 줘볼게요. 여기 이 살구색 크림 펄 섀도우를 손가락을 이용해서 애교살 부분에 발라줄게요. 생각보다 발색이 굉장히 잘 돼서 조금 놀랐어요. 그리고 아까 눈썹 그렸을 때 썼던 아이브로우로 애교살 선을 살짝 그어줄게요. 너무 인위적이지 않도록 살살 그어준 다음에 손으로 자연스럽게 블렌딩해서 펴줄게요. 애교살이 있고 없고가 진짜 은근히 큰 차이가 있어요. 다음으로는 브라운 컬러의 붓펜 아이라이너로 아이라인을 그려줄게요. 속눈썹 가까이 라인을 채워줄게요. 점막도 빼놓지 않고 꼼꼼히 그려주세요. 그리고 이번 웜톤 메이크업에서는 아이라인을 내려서 일자로 쭉 길게 빼서 그려줄게요. 조금 더 따뜻하고 순해 보이는 느낌이 들죠? 옆쪽 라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그려주세요. 그럼 아이라인 간단하게 완성입니다. 그 다음 삐아의 펜슬 형태의 아이라이너로 눈 밑에 조금 더 음영감을 줄게요. 언더 이제 눈동자 아래 지점부터 삼각존까지 연결해서 그어줍니다. 옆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그리고 이제 마스카라 하기에 앞서서 뷰러로 속눈썹을 한번 찝어줄게요. 꾹 찝어준 다음에 오늘은 브라운 컬러의 마스카라를 발라줄게요. 저는 평소에 블랙 마스카라를 자주 사용하는데 블랙 마스카라는 조금 더 눈이 또렷한 느낌이 들고 브라운 마스카라는 눈이 부드럽고 연해 보이는 그런 느낌이 드는 것 같아요. 조금 더 인위적이지 않고 자연스러운 걸 원하신다면 브라운 색깔의 마스카라를 추천드릴게요. 그리고 이 마스카라는 픽서가 조금 포함된 그런 마스카라라서 컬링이라든가 유지력이 되게 좋은 마스카라예요. 그래서 제가 자주 쓰는 마스카라 중 하나예요. 네, 여기까지 아이 메이크업은 전부 끝났고요. 다음은 코 쉐딩을 해줄게요. 여기 4구 팔레트 중 이 컬러를 사용해서 쉐딩을 넣어줄게요. 손으로 이렇게 발라서 콧대 부분하고 코벽 쪽, 그리고 콧망울, 코끝에도 전부 발라줍니다. 쉐딩을 넣어줬으면 다음은 하이라이터를 해줘야겠죠? 코끝과 콧대, 눈 앞머리 쪽에 살짝 얹어줄게요. 그리고 다음으로는 립을 먼저 발라줄게요. 오늘 사용할 틴트는 이 틴트고요. 굉장히 매트하면서도 픽싱이 빨라서 바른 다음에 곧바로 모양이 남기 때문에 재빨리 손으로 블렌딩을 해줘야 됩니다. 이 틴트를 선택한 이유는 일단 코랄 색상이 너무 예쁘게 잘 나온 틴트이기도 하고 입술이 약간 뽀송뽀송하고 벨벳 느낌으로 나는 그런 틴트이기 때문에 오늘 선택했어요. 그리고 립은 한 큐에 다 바른다기보다는 여러 번 레이어링해서 색감을 더해주는 게 예쁘기 때문에 이번에도 한 두세 번 정도 덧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립의 경계를 손으로 펴주고 음빠음빠 하면서 자연스럽게 풀어줬으면 립 완성입니다. 그리고 이제 진짜 마지막 단계인 볼터치만 남았는데요. 여기 핑크 컬러와 이 피치 컬러 두 개를 섞어서 볼 앞쪽에 볼터치를 넣어줄게요. 이렇게 볼 앞쪽에 볼터치를 해주면 조금 더 발랄하고 귀여운 느낌이 들어요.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톡톡톡톡 굴려가면서 볼터치를 발라줄게요. 이렇게 하면은 오늘 메이크업 전부 완성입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스타일링한 영상으로 마무리를 지어볼게요.
네, 여기까지 오늘 제가 준비한 메이크업 영상도 재밌게 보셨나요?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시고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그럼 안녕. 다음 영상에서 봐요.